배 아파. 이럴 수가. 방귀가 멈추지 않고 계속 나와. 이게 뭐야? 냄새도 독해. 응? 주머니에 음료수가 들어있네. 이거나 마셔야지. 어라? 음료수를 마시니까 가스가 계속 차오르는데? 오! 방귀의 추진력으로 슈퍼 점프도 뛸 수 있잖아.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한 거지? 아, 방금 방귀로 얻은 가스를 팔아서 돈을 받았어. 방귀로 돈을 벌 수 있다니 굉장해. 음식을 먹으면서 방귀를 뀌기만 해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야? 오, 이렇게 방귀 점프를 뛰면서 여기저기에 떨어져 있는 돈과 보석을 주워서 모을 수도 있어. 어? 근데 저 거대한 괴물은 뭐지? 쓰러뜨리면 뭘 주는 건가? 쉽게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내 방구 공격을 받아라! 내가 들고 있는 캔 음료를 던져서 공격하네. 근데 체력이 거의 안 달아. 아직은 모르겠어. 와, 여기 있는 보석 케이크를 먹으니까 보석을 100개나 주네. 이 거대 깡통이를 올라가 볼까? 이게 뭐야? 징그러. 캔콜라에서 초콜릿 밀크로 바꿨고, 그 다음은 커피, 그 다음은 핫도그, 아이스크림, 피자. 헉, 피자는 너무 비싸서 못 사네. 방구로 돈을 더 모아오자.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돈을... 근데 벌써 배불러. 돼지인 피기가 이 정도만 먹고 배부를 순 없지. 그러면 위를 업그레이드 해줄까? 좋아. 순식간에 위를 4단계로 업그레이드했어. 이젠 더 많은 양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냠냠냠. 하하. 이렇게 먹어도 아직 배부르려면 멀었지롱. 아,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봐. 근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오! 이거 굉장한 점프력인데? 완전 신기하다. 저건 뭐지? 알 같은 게 보이는데? 아, 보석으로 살 수 있는 뽑기용 펫의 알인가봐. 이건 입양하세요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점프! 방구! 와, 이렇게 하면 더 멀리 갈 수 있네. 재밌다. 하하. 아이스크림 먹는 걸 잊지 않아야 가스를 모아서 돈을 벌 수 있어. 맛있는 걸 실컷 먹고 방귀로 돈을 버는 세상이라니. 나에겐 정말 최고의 세상이야. 야! 아주 높이 있는 보석을 먹었어. 근데 위에 있던 보석보다 땅에 있는 보석이 더 비싸잖아. 아, 이런. 돈을 줍느라고 아이스크림 먹는 걸 까먹고 있었네. 먹는 걸 잊지 말자고. 이제 슬슬 배에 가스가 가득 찬 것 같은데 돈이랑 바꾸러 가볼까? 오, 돈이 엄청나게 많이 모였어. 뱃속도 완전 가벼워졌다. 아, 여긴 뭐지? 점프 헬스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곳인가? 아직은 돈이 부족하네. 이따 돈 모아서 꼭 배워야지. 이번엔 피자를 사자. 냠냠냠, 맛있는 피자. 가스도 더 많이 차고 있어. 맛있다. 헤헤. 저 폭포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올라갈 수 있으려나?
폭포는 아직 못 올라가는 것 같은... 어? 여긴 뭐지? 폭포 안에 이런 공간이 숨겨져 있다니. 이 보물상자는... 어? 이게 뭐야? 피자를 자동으로 먹고 있어. 이거 완전 편하잖아. 근데 2분 뒤엔 효과가 없어지나 봐. 일단 여길 나가서 점프력이 더 높아지면 이따 폭포 위도 도전해보자. 가스랑 돈이랑 바꿔주고 번 돈으로 위를 업그레이드 시켜주자. 또 한 번 업그레이드가 됐어. 이제 더 많은 음식을 먹을 수 있겠는데? 진정한 푸드파이터 피기야. 이쪽엔 자물쇠로 잠겨져 있는 무대 같은 것들이 보이네. 저긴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이쪽으로 가면 역시 잠겨서 못 들어가네. 점프! 와! 저기 성 같은 게 보여. 보석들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에이, 뭐야. 이건 그냥 장식이잖아. 점프대에서 점프! 딱히 대단한 게 있지는 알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보석이 일씩 들어오잖아. 서 있기만 해도 돈을 버는 곳이라니. 근데 너무 적게 들어오네. 여기서 나가는 게 좋겠어. 드디어 돈이 충분히 모였다. 점프 업그레이드를 배워볼까? 좋아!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어. 가보자! 점프! 또 점프! 와! 더 높이 더 멀리 뛸 수 있게 됐어. 이제 저 폭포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 건너편으로 가서 점프! 오! 올라와졌다! 성공이야! 와! 900보석을 얻었어! 이렇게 되면 아까 봤던 펫 뽑기를 할 수 있겠다. 도착! 여기야! 지금 있는 보석이면 펫 한 마리를 뽑을 수 있어. 과연 어떤 펫이 나올지. 일반 등급의 오리가 나왔어. 오리 장착! 하하, 둥둥 떠서 날아다니네. 완전 귀여워. 계속 날 따라다녀. 어? 펫에게 갑자기 찌릿찌릿한 전기가 나와. 레벨이 2로 올랐잖아. 축하해, 오리야. 이번엔 음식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타코, 파이, 더블 치즈버거, 수박. 수박을 먹어볼까? 다른 음식들에 비해 방구가 독해지지 않을 것 같긴 해. 그치만 방구를 껴서 얻는 가스가 더 많아지긴 했어. 아, 보스가 거의 쓰러져가고 있잖아. 나도 같이 공격을 해볼까? 에이! 받아라! 수박 공격! 오, 잡았다! 보스를 잡았어! 자, 새로운 음식을 얻어볼까? 초코바를 얻었어. 보석도 많이 얻어서 펫을 뽑아보자. 이번엔 어떤 펫이 나올까? 일반 등급의 돼지가 나왔어. 내가 피기인데 이렇게 돼지 펫이 나오다니 완전 반가운데? 와, 한 마리만 같이 다니는 게 아니라 두 마리나 같이 다니잖아. 하하, 안녕 돼지야. 저기 구석에도 뭔가 있는데? 한번 가보자. 여기저기 햄버거 포장이 쌓여있네.
로켓에도 햄버거가 그려져 있어. 여기선 딱히 얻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점프 업그레이드를 해보자. 점프 업그레이드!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이제 4단 점프를 할 수 있게 됐어. 와! 굉장히 높게 올라간다. 대단해. 4단 방구 점프라니. 다음 뽑기는 일반 등급의 오리가 나왔고, 다음은 오! 희귀 등급의 판다가 나왔어. 다음은 이번에도 일반 등급의 오리네. 새로운 음식은 에너지 드링크. 다음은 비스킷 과자. 다음은 칠면조 다리. 칠면조 다리를 먹어보자. 냠냠냠. 맛있다. 이제부터 위로 올라가 볼까? 와! 단숨에 나무까지 왔어. 위로 계속 올라가는 곳이 보이는데 계속 올라가 보자. 여기 점프대에서 점프! 와! 떨어질 뻔했어. 아직도 올라갈 곳이 엄청 많이 보여. 점프대로 점프! 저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가보자. 와! 보석을 왕창 얻었어. 여긴 완전 하늘섬 같아. 보석이랑 돈도 많네. 여긴 그렇게 넓지 않은데 집으로도 돌아갈 포탈이 있고 위로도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 보자. 아! 어느새 가스가 꽉 차버렸어. 가스를 팔고 펫을 또 뽑아야지. 오! 레어 등급의 펫이 나왔다. 근데 이건 무슨 캐릭터지? 다음은 일반 등급의 돼지가 나왔네. 이번엔 또 돼지가 나왔어. 아! 실수로 파란 알을 눌렀다. 희귀 등급의 버니가 나왔어. 피기에 나오는 버니랑은 많이 다른데? 이어서 희귀 등급의 판다가 나왔고, 또 이어서 일반 등급의 오리가 나왔어. 그럼 이렇게 새로운 친구와 함께 가볼까? 아까 그 하늘섬으로 도착! 보석과 돈을 주워주고 점프대에서 올라가보자. 점점 바닥이 멀어져가는 느낌이야. 건너편까지. 아! 안 돼! 이런. 자, 여기서 오! 새로운 지역에 도착했어. 여긴 얼음섬인가? 하늘에 이런 곳이 있다니 완전 신기한데? 여기에 얼음으로 된 펫 뽑기 알이 있잖아. 근데 엄청 비싸. 아, 또 가스가 가득 찼네. 팔러 가자. 새로운 음식은 치킨 박스를 사고 햄, 브리또. 이번엔 독약 초콜릿? 독약 초콜릿이라니 대체 뭐지? 위도 더 크게 만들어주고 아까 하늘에서 들렀던 섬의 포탈로 간단히 갈 수 있어. 이동! 와, 여긴 비싼 보석이 엄청 많이 있네.
위를 맨 끝에 있는 것까지 업그레이드했어. 음식도 쿠키를 사고 마녀 음료수, 핫소스, 독약 케이크, 썩은 계란, 오래된 콩 통조림까지 샀어. 근데 왜 가면 갈수록 이상한 음식들이 많아진 것 같지? 충분히 강해진 것 같으니까 보스를 잡으러 가보자. 에잇! 받아라! 콩 통조림 공격이다! 얍! 응? 어느새 옆에 다른 친구도 공격을 하고 있네. 금방 쓰러뜨리겠는데? 와! 보스를 쓰러뜨렸어! 보석을 충분히 모았으니까 얼음펫 알을 뽑아볼까? 얼음펫 알에서는 오! 레어 등급의 여우가 나왔다! 귀에 달고 있는 방울이 너무 귀여워! 하하! 좌우로 레어 등급의 펫을 데리고 다녀! 오늘은 방귀를 끼면서 가스를 모아 돈을 버는 방구랜드에서 신나게 놀아봤어. 다음에도 나랑 즐겁게 놀아보자, 친구들. 안녕!
그렇게 에이스 피기에겐 한참 동안 방구 냄새가 사라지지 않았다고 한다. 오늘의 로블록스 피기 방구랜드 상황극은 여기까지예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보고 싶은 로블록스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